파인 다이닝 요리사가 이제 파인 다이닝 커리어를 시작을 해서 이제 아, 요리 좀 실력이 된다. 이렇게 어깨에 딱 들어가가지고 장사를 하러 이제 나와야 되겠다.
음.
이제 거기에서 배운 기술들과 이제 문화들이랑 환경들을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자영업에 실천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99.9% 망하잖아요.
맞아요. 그쵸. 예.
<laughs>
왜냐면 그거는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게 그거는 그 사람이 이런 걸 하고 싶다. 만약에 나는 내가 이런 걸 배워왔고 평생 난 이런 사람 일을 해왔으니까 나는 이런 테크닉을 꼭 쓰고 싶고 이런 재료를 꼭 쓰고 싶어. 쓸 수 있어요. 다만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할 때 가게를 오픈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장소예요. 위치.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보통 그런 걸 오픈해가지고 유지하려면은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가거든요. 정말. 근데 그런 돈은 안 돼. 근데 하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위치나 장소적에서 조금 저렴한 곳, 렌트비가 싼 곳 타협을 하는 거죠.
타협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곳에서 오픈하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의 수준은 그 정도가 안 되는 사람이 많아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막 그냥 하루 한 끼에 15불 막 이렇게 내고 먹는 사람들이 갑자기 생겼는데 새 가게가 음식점이 거기가 막 한 끼에 40불을 해. 절대 안 가지.
못 먹지.
못 가지. 특별한 날은 가겠지만 그 외에는 특별한 날 열 거야? 아니잖아. 그런 가게를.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 그렇게 하면은 나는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이 안 오지?
안 오지.
못 알아줄까? 당연히 안 가지. 안 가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주는 거고. 설령 안다 한들 굳이 내가 이 동네에 있는 이 가게를 갈 바에 차라리 나는 좀 더 다운타운, 좀 더 fancy한 동네에 있는 거기 가겠어. 거기 가면은 오는 사람들도 손님들도 젠틀하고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내가 뭔가 정말 그런 데는 대접받는 느낌이 드니까 위치부터 해가지고 인테리어 하나하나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어찌 보면은 투자하는 금액이 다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99.9%가 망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망하죠.
감히.
아, 너무 안타까운데 주변에서도 <clears throat> 가끔 지금도 생겨요. 이렇게 그래도 업계에 좀 있다 보면은 아는 사람들이 좀 생기잖아요. 창업해서 나간다고요. 아, 진짜 지금도 보이는데 막 이상한 거 해요. 그러니까 존중해드리고 싶고 잘 됐으면 좋겠는데 와, 저거를 저기다 한다고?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음식점이라는 것도 서비스업의 큰 틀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서비스업이라는 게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을 상대해야 되고 음식점은 손님 되는 거죠. 손님을 상대해야 되고 손님의 니즈를 충족시켜줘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선택한 위치에 있는 사는 거주하는 거주자들, 로컬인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주변 사는 사람들이 그 니즈에 충족되느냐, 그게 정말 중요하고 잘 알아보고 가야 되는데 그런 걸 하지 않고 이제 갔던 게 아마 가장 큰 패착이라 생각해요.
비즈니스죠.
저는 시장 조사라고 하죠. 어쨌든 간에 그런 게 필요한데.
그 되게 공감 가는 말인데 최근에 기회가 돼가지고 좋은 기회였는데 한국에서 되게 한국에서 활동하시는 그 음식 컨설턴트, 푸드 컨설턴트 중에 좀 잘 나가시는 분을 한 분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는데 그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꼭 그런 미슐랭 스타가 아니더라도 사장님이 자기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넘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방식이든 간에 그렇게 파인 다이닝이든 아니면 내가 뭐 내 김치든 아니면 내 뭐 설렁탕이든 자부심이 넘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막 코스트를 막 50%까지 끌어다 써요. 마진이 안 남는데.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형이 내 주변 내가 위치한 상권에서 내가 파는 음식에 대한 가치를 알아주지 못하면 아무 소용 없는 거잖아요. 코스트를 50%를 쓰건 70% 쓰건 뭔 상관이야 그게.
그쵸. 예.
그러니까 그분이 하신 말, 그분이 컨설팅을 하시면서 설렁탕을 똑같이 만드는데 코스트를 한 18%에서 20% 줄인 설렁탕을 만든대요. 그러니까 그분은 육수를 한 20시간씩 끓여. 근데 이 컨설턴트 분은 한 2시간 정도만 끓이고 이제 시제 시판 이제 파우더로 사가지고 섞어요. 절대 그 장인분은 납득할 수 없는 요리 방식이죠.
그치, 그치. 예, 예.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시켜요. 근데 손님들이 몰라. 구분을 못해.
맞아요. 간혹 가다가는 이 시판되는 가루를 사용한 게 더 맛있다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거를 하는 게 맞잖아요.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쵸.
그런 거를 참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모르고 하는 경우도 진짜 많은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런 약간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만약에 뭐 그런 이런 일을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는데 회사 다니시다가 퇴사를 하시고 이제 그냥 뭐 치킨집 오픈하시는 그런 분들 말고, 그래도 이 사람은 좀 이런 푸드 인더스트리에서 일을 좀 해가지고 경력도 있고 나름 자기만의 그런 테크닉도 있고 스킬도 있고 레시피도 있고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이게 있는 사람들은
있는 사람들. 예.
가게를 오픈할 때 그걸 좀 많이 낮춰야 돼요. 만약에 정말로 나는 이런 음식을 고집하고 싶으면 아까 얘기했듯이 일단은 투자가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내가 이런 음식을 했을 때 이런 사람들이 먹어줘야지 알 것 같다. 아니면 이런 사람들이 여야만 내 음식 값을 페이할 수 있다 하면은 어쨌든 간에 부촌을 가야 돼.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사는 데를 가야 되고, 아니면은 부촌이 아니더라도 중심가 있잖아요. 뭐 미국으로 뉴욕으로 치면 타임스퀘어, 아니면은 뭐 덤보, 뭐 아니면은 다운타운 쪽에 이제 뭐 소호 쪽, 뭐 캐나다로 치면은 뭐 워싱턴 뭐 이런 곳이나 서울은 강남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서울, 그렇죠. 서울로 따지면 강남, 압구정, 뭐 성수동 이런데.
강남에 뭐 그런 데로 가야 돼. 근데 그런 데는 렌트비가 장난 아니거든.
예. 일반 소상공인이 엄두를 못 내죠.
갈 수 없는 곳이죠. 예.
예.
그런 데서 그렇게 푸드 코스트가 50% 40% 남는 정말 정성 들여 끓여가지고 나오는 맛을 그 비싼 돈을 주고 사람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야 돼. 예. 그런 데서 오픈을 하면은 가능한데 그러지 못할 거면은 자부심 있는 건 알겠지만 좀 낮추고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낮출 필요가 있다.
가게를 오픈했으면은 내가 당장 먹고 살아야 될 게 필요한데 그런 수입이 없는 거잖아요. 그걸 만들어야지. 그래서 많이 낮춰서 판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끌고 그다음에 그 수익이 온 거를 모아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그 수익이랑 그다음에 내가 오픈한 그 가게를 가지고 그 담보를 잡던 거 해가지고 다시 또 투자를 받아가지고 그런 데도 오픈을 해가지고 내가 여기 오픈한 데가 잘 안 되더라도 아니면은 적자만 나더라도 이미 나는 여기 수입을 안정적으로 끌어오는 게 있으니까 내가 뭐 투자를 받거나 돈을 빌린 거에 대해서 갚을 수 있는 영역이 있잖아요.
다른 방법들을
그런 식으로 돌려야지 이게 되는 거지. 처음 시작하고 처음 하는데 나는 내 초기 자금 이거밖에 없고 이거밖에 못 받는데 투자는 막 여기다가 이렇게 막 해버리면 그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메이징한 걸 하고 싶어. 돈은 없는데.
나는 망해갈 거야. <laughs> 나 망할 거야. <laughs> 그런 거지 않을까.
<laughs> 거의 뭐 예술 갤러리를 여는 듯한.
그쵸, 그쵸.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할렘가 알죠? 그런 흑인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 가가지고 트러플 가게를 장사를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흑인 상대로 트러플 들어왔는데 한번 사봐. 얼마야? 200불. <laughs> 이런 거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오세트라 캐비어를 팔려고 갔어. 누가 사 흑인들이 그런 데서. 그런 거예요.
할렘 같은 데서 이제 마약으로 하루를 이제 연명하는 사람들 사이에 가서 트러플을 파는 거죠.
예. 음. 음.
그런 꼴이죠, 진짜.
그쵸. 진짜 그런 거죠. 가정을 하자면은.
맞아, 맞아. 그, 어, 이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리사 경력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해보면 제가 그런 형 파인 다이닝 경력이 많으시니까 제가 11 메디슨 파크가 꿈이었거든요. 계셨잖아요, 거기.
아이 뭐 있었다기보다는 이제 저는 잠깐 있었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적 자영업자랑 보냈던 시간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 한 10년 중에서 자영업자랑 보낸 시간만 합하면 그래도 한 5년, 한 절반 정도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런 대규모 식당, 굳이 파인 다이닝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그런 회사 규모의 대규모 식당과 소상공인에서 일할 때
음음음음.
차이가 너무 큰 거예요.
그쵸. 아무래도 자본에 그게 다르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을 굴리는 수, 간단하게 하면 labor cost 측면에서도 훨씬 더 자유롭게 쓸 수 있고 큰 기업은. 하지만 그런 소규모 비즈니스, 스몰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좀 타이트하게 써야 되는 게 없잖아 있죠. 그 다음에 음식 재료의 선정, 퀄리티 관련해 가지고도 똑같고, 그 다음에 비싼 재료를 이제 좀 더 대기업이나 그런 이제 큰 회사에 속해 있는 레스토랑에 일을 하면 접할 수 있고 쓸 수 있는데, 아무래도 그냥 스몰 비즈니스, 조그만 가게를 하시는 그런 가게에서 일하면은 그런 거를 좀 접하거나 그런 써보거나 그럴 것도 없고 아무래도 그런 차이가 있지 않나.
맞아요. 음, 맞아요. 제가 좀 크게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소상공인들에서 일을 하면서 거기는 주방이 아무리 인원이 많아봤자 뭐 4명, 5명을 넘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최대 4명, 보통 3명.
보통 주방이 작아요. 그렇죠. 4명, 3명 이러니까. 근데 그걸 생각해보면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다 싼 알바를 찾아요, 그분들은.
음.
근데 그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 너무 웃긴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왜냐면은 3명이라는 거는 한 명의 역할이 3분의 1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3.3%라는 건데 이런 대규모 식당에서는 내가 나의 역할, 나의 비중이 20명 중에 하나면 내가 거기서 아무리 2인분을 해도 결국에 20분의 2%밖에 일을 안 하는 건데 내가 소상공인에서 일을 하면 내가 일을 조금만 더 하는 순간 그 3분의 1보다 훨씬 더 큰 비중의 일을 하게 되는 거죠.
맞아요. 예.
그만큼 업무의 비중이 엄청나게 높은데 인건비를 최대한 아끼려고 실력이 안 좋은 사람을 데려다가 쓴다거나 뭐 알바를 데려다 쓴다거나 경력이 없는 사람을 쓴다거나 그러니까 오히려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를 되게 많이 관찰을 했거든요.
음.
정말 정말 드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력 있는 사람을 초청을 해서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좀 시스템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한다던가 보통 경력자들을 데리고 일을 하면 경력자마다도 다르지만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력자들은 보통 이제 효율적인 시스템을 강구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잖아요.
내가 예.
이거 없애라, 저거 저렇게 해야 된다.
음.
그게 저는 그 어떤 비즈니스를 가더라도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스템을 만드는 건. 그런 거에서 소상공인들이 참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약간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뭐라 해야 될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규모 그런 약간 스몰 비즈니스 가게 같은 경우는, 아니 이걸 떠나서 그런 경력자들이 어딘가에 갈 때는 그냥 뭔가가 메리트가 있어야 생각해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배울 게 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던가.
뭐 예, 그런 메리트가 필요한데 그런 메리트를 얼만큼이나 충족을 시킬 수 있고 얼마나 그 경력자들이나 그런 잘하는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해 줄 수 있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장사를 배울 수 있다던가.
근데 아무래도 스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뭐 가게가 여러 개이신 분들은 제외겠지만, 그런 스몰 비즈니스 여러 개 있는 사람들은 자유겠지만 뭐 한두 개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자금이 왔다 갔다 하고 돈에 대해서는 그렇게 막 여유가 있으신 분은 아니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큰 경력자를 데려오자니 돈 부족하고, 그렇다고 애매한 사람을 데리고 오자고 하니 그 사람들이 여기를 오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부르는 거는 더 높아.
높고.
그러니까 눈이 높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 정도 가게네? 나를 고용하려고 했구나. 이 정도 줘야 돼. 약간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좀 구하기 힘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그러면 일단은 한 명, 그래서 한 명 정도는 뭐 수소문에서 구하거나 어떻게든 구할 수 있어야겠죠. 그 정도는 구하고 나머지는 일단은 뭐 파트타임으로 구하거나 뭐 경력자가 없는 사람이라도 뽑아가지고 알려줘서라도 하자. 그리고 그 경력 있는 사람이 한 명이었던 두 명이었던 간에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빨리 시스템화를 해가지고 정말로 이거는 그냥 무경력자가 와도 한 1, 2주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 시스템 만들자.
할 수 있게끔.
그런 게 필요하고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면, 본론 돌아가면은 그런 이유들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경력자들의 니즈를 충족해 줄 수가 없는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광고를 이렇게 넣어도 좀 뭐랄까 연락이 안 오거나 하지 않나.
그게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이게 참 제가 일을 할 때도 그런 뭐 이게 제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었던 자영업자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지금 생각하면은 아까 말했듯이 내가 차지하는 비중이 3분의 1 혹은 4분의 1 꽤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거기서 일하는 사람 한 명 한 명이 거의 전력을 다해서 일을 해야 돼요. 그런 데서는 효율이 나오려면.
맞아요. <clears throat>
근데 큰 데서는 사실 내가 어디 저기 짱 박혀 있어도 잘 모르는 경우가 규모가 큰 경우에는 그러면 안 되지만 당연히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자영업자는 현실적으로 인원이 적기 때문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한데 그거를 좀 현명하게 해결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영업자들이 좀 이렇게 생각을 해가면서 경력자를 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경력자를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올바르게 쓸 수 있을까요?
경력자를 올바르게 쓰려면은 아무래도 예.
겪고 계시잖아요. 경력자를 올바르게 쓰지 않고 있는 사람도 많이 봤고. <laughs>
<laughs> 경력자를 올바르게 쓰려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 그 어쨌든 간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 그러니까 사장님이시죠. 사장님이 잘 알아야 돼요. 네, 이쪽 인더스트리를 잘 알아야 되고 자기가 어떤 식으로 이 가게를 이끌어 나가고 싶고 약간 그런 비전을 좀 보여주고 난 이렇게 할 거야.
운영할지.
그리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어 라는 걸 좀 알려주고 그거를 쉐어를 해야 될 것 같아. 잘 쉐어를 해서 많은 경력자랑 그래서 talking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시스템을 잡아줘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경력자를 이용해가지고 경력자를 최대한 어쨌든 간에 더 많은 경력자를 쓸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파트타임이나 경력이 없는 사람을 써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런 시스템을 잡는 데 중점을 두게끔 해가지고 굴리고 본인 가게잖아요.
경력자 직원과 예. 그렇죠.
그러면은 본인이 나와서 그런 뭐 알바들이 트레이닝 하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일을 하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이 경력자가 지금 시스템화를 한다고 만약에 뭐 오늘 못 뽑는다던가 아니면은 프레를 못한 상황이면은 그 사람 그 사장이 나와서 그런 걸 좀 해주면서 같이 논의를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시너지를 만들어내야지 뭔가 좀 되지.
음. 음.
그냥 이거를 그냥 너 내가 너 돈 이만큼 주고 뽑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 던져놓고 사장이랑 직접 다군 사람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지켜만 보고 그러니까 얘기만 한다던가 그러는 거는 결국에는 그냥 윈윈이 아니 그냥 lose-lose이지 않나.
음.
서로가 그냥 지는 읽기만 하는 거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얘기도 잘 들어야 되겠죠. 그 사장님이 얘기를 경력자, 그러니까 자기보다 경력이 많은 사람이 얘기를 하면 사실 전 들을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왜냐면 사람인지라 모든 분야에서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음.
잘 알 수도 없고.
그렇죠. 음.
그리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 한들 그런 곳을 가지 않겠죠. 더 큰 데서 일을 하고 있을 거고 이미 더 잘 나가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장이 아는 지식이랑 그다음에 경력자 아는 지식이랑 분명히 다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생각한 건 이건데 이 사람은 이거래. 근데 달라. 그러면은 그냥 무작정 내 이 지식을 고집을 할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고 일단은 수용을 하면서 같이 얘기를 해가지고 논의를 해서 이거를 풀어나가고 뭐 이렇게 같이 발전해 나가야 되는데 약간 저도 제가 봐온 대다수의 이제 그런 자영업을 하시는 스몰 비즈니스 하시는 사장님들을 보면 너무 고집이 세세요.
그렇지. 예.
그리고 꺾지를 않아.
음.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뭔가 한두 개에 대해서 특출난 게 있으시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 높으시다 보니까 나는 분명히 내가 이 돈을 주고 시스템을 구축해 와 해달라고 경력자를 고용해 왔지만 이 친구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의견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듣긴 하지만 무시를 하거나 묵살을 해버려요. 근데 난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일단 해봐.
음.
이 사람이 A예요 라고 얘기를 해도 그냥 이 사장님은 아니야, B야, C야, D로 해야 돼. 일단 해봐. 그렇게 해가지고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은 본인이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질타를 하고 있는, 왜 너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조금 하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오히려 질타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 아니네 하고 그냥 단순하게 넘겨버리고 그냥 이제 다른 걸 또 하거나 막 이런 걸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은 가게 측면에서도 너무 잃는 게 많은 거고 시간과 돈이 다 잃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런 경력자 측면에서도 시간을 잃고 그다음에 괜히 약간 그런 걸 들었거나 했을 때 심리적으로만 타격감이 오고 하니까 자존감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또 스트레스니까 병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
음.